아, 네, 안녕하십니까, 재고맨입니다. 지금 시간이 6시 조금 넘었는데요. 오늘 오전부터 남양주 가서 신발 4, 5만 족, 많게는 5, 6만 족까지 나올 물건인데, 오전 8시부터 작업 시작해가지고 차량 상차해가지고 보내야 하는 작업이에요. 그래서 아르바이트 하실 분들을 전 당근에서 15명 정도 섭외를 한 상태고요. 오늘 작업이 좀 시간이 좀 걸릴 겁니다. 제가 보기에 한 2시, 3시까지 박차를 가하면 끝나지 않을까. 그럼 남양주로 출발해서 작업 진행할게요. 남양주로 가겠습니다. 아, 네, 목적지 도착했습니다. 예, 오늘 여기 창고에서 뺄 건데, 요걸 치우면 차가 들어가 가지고 싣기가 편한데 요걸 치울 수가 없는 상태랍니다. 예. 오시면 창고 열리는 대로 해가지고 작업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오늘 상차 할 물건들입니다. 예. 자, 첫 번째 차. 아, 네, 지금 하나, 둘, 셋, 넷, 다섯 대 상차 지금 하고 있고요. 예. 앞으로 한 차가 한 15대 정도 더 필요할 것 같습니다. 예. 아, 네, 지금 총 이제 17번째 차량 상차하고 있습니다. 예. 아, 네, 지금 총 20대까지 작업을 했는데요. 아직도 물량이 좀 더 있어 가지고 차량을 한 3대 정도 더 섭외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 네, 이제 총 차 23대를 불렀고요. 앞으로 3대가 더 와야 됩니다. 지금 싣고 있는 거, 와, 꽉 찬 거 진짜 다 빼냈다. 와. 장관입니다. 장관. 예. 오늘 알바분들이 16분 왔습니다. 지금 화물차가 현재 23차째 상차 중입니다. 네, 이제 마지막 거 상차하고 있습니다. 아, 이거 먼지가 장난 아니네. 아무튼 그래도 알바분들 오셔가지고 손쉽게 끝났습니다. 이제 알바분들 급여 정리해서 보내드리고 전 다음 목적지 체크해서 이동하도록 할게요. 아, 네, 저는 이제 어제 평택에서 갖고 온 물건이 제 차에 가득 실려 있어서 그거 내리러 문봉동 저희 창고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제 차에 있는 거 내렸습니다.
청 스커트부터 시작해가지고 여러가지 옷들이 있네요. 네, 저는 이제 카센터 좀 들려가지고 차량에 조금 약간 문제가 있는 것 같아서 수리 좀 하고 그리고 나서 사무실 쪽으로 좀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카센터로 좀 먼저 갈게요. 아, 네, 여기 카센터 왔습니다. 여기 등이 안 들어오더라고요. 이쪽에 등이 안 들어오고 요 판때기가 이렇게 자꾸 떠가지고 좀 바쁘신 것 같으니까 좀 기다렸다가 수리할게요. 아, 네, 이제 수리 마치고 사무실 복귀했습니다. 이제 들어가서 내부에 저의 밀린 업무들 바쁘게 좀 처리하고, 오늘 저 베트남 법인장님께서 오셔가지고 저녁 식사를 하기로 해가지고, 그래서 식사 전까지 제가 할 일 해놓고 약속 장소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그럼 그냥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재고 처리 원하시면 언제든지 편하게 재고맨에게 문의 주시고요. 재고가 필요하신 사장님들도 언제든지 이 재고맨에게 문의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재고 처리의 진심인 남자, 재고 처리의 절대 강자, 재고맨이었습니다. 와, 날씨 좋다 진짜. 매일 요런 날씨였으면 좋겠다.